이제 좋은 문제입니다. <laughs> 좋은 문제. 그러니까 나는 솔직히 이런 문제를 잘 못 푸는데, 근데 이게 EBS가 또 이런 걸 좋아해요. EBS는 특히 중기 닮으면 걸 좋아하기 때문에 좀 그렇죠. 이게 30도잖아요. 이게 60도잖아요. 근데 이게 세타라는 이 세타의 각이 주어져 있거든요. 근데 보면은 이 문제가 11번 때니까 분명히 어려운 건 아니란 말이에요. 어렵게 생각하면 난리 나요. 그래서 얘가 <laughs> 60이고, 그럼 이 각을 보면 어차피 이거 두 개 합이 얘랑 같은 거니까 이게 뭐냐면 세타 빼기 30이 되는 거죠. 맞아요. 근데 이게 60이잖아요. 그럼 이거 더하기 이거가 60이기 때문에 얘가 뭐냐면 90 빼기 세타가 되는 상황이니까, 어? 그럼 뭐예요? 세타가 우리가 이 값을 아니까 90 빼기 세타도 아는 거잖아요. 그럼 사인 법칙 끝났죠. 사인 얘분의 얘, 2가 2잖아요. 사인 60, 얘 30도 2분의 1에 이 길이 2죠. 2는 사인 뭐 얘, 아니 사인 얘, 사인 90 빼기 세타잖아요. 그거 분의 뭐다? 이 길이 x 하면 되는 거죠. 이게 어차피 사인 값이 코사인 값이기 때문에 4분의 1 7 나오거든요. 답은 바로 나오죠. 근데 이걸 어려워요. 어렵습니다.